그렇지. 벌려, 사이드로 벌려, 사이드로 벌려. 엄마 거야 이거. 잘 잡아. 앞에 봐야 돼. 그렇지, 주고 다시 벌려.
그래서 엄마 거.
컨트롤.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앞에 봐, 앞에 지영이. 잘 잡고 반대로 와. 그렇지, 서정.
뒤로 뒤로 예리 나이스. 밑 나이스. 아, 아 핸들. 어, 나이스.
엄마 내려, 엄마 내려.
희연이 거.
좋아, 나이스. 희연이 가, 희연이 가, 희연이 가봐.
반대 있다. 아, 아까워.
오케이, 슈팅. 잘했어, 잘했어, 코너. 희연이, 희연이가 차. 엄마, 안으로 들어와. 지영이랑 같이 붙어있어. 지영이랑 같이 붙어있으라고. 해. 내려와, 내려. 엄마 거, 엄마 거.
엄마 거.
드리블 해봐, 드리블.
나이스. 까비.
탄탄. 패스 어디다 줘? 빨리 내려. 나이스. 희연이 멘트 어딨어? 지영이 멘트 누구야? 엄마 멘트 어딨어? 얘나 뒤에 거 봐. 소리 손으로. 손으로 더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저 선까지 가까이서 던져. 던져. 아무리나 던져. 그렇지. 아, 위로 다리를 벌리고 있는데 컨트롤 어떻게 하냐.
화이팅.
티라노, 티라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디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서지영 미쳤다.
서정 잘한다. <laughs> 어, 재영이 제일, 제일 잘하네 오늘.
어, 지영이
어, 재영아.
드리블 봤어? 찍었어?
어, 여기.
와. 지영아, 지영 아니야, 내려가지 마. 소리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져. 던져봐, 길게. 아, 나이스.
어, 서정.
컨트롤, 지영 컨트롤. 엄마 지금 겹치잖아. 지영이 올려. 지영. 반대, 반대. 태연아 들어가. 문현 들어가.
현정 영상 찍을 거지?
풀로 찍어주세요.
풀? 알았어.
아, 예린아.
어? 잠만, 나 포케이로 찍은 거 같은데? 그럼 너무 클 텐데, 그지?
내 것도 포케이야.
아, 그래?
예린아 패스 세게.
근데 현정, 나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
아, 괜찮아. 줘, 줘. 그렇지, 나이스. 줘, 나이스.
어!
길이야, 마지막. 어, 조심, 조심. 나이스. 때려.
어, 뭐야? 아, 까비.
야. 예린아, 예린아, 예린아. 엄마 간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
이 대 일! 아!
아, 예린아. 그거 아니야.
까비!
멘트, 지영이 멘트 어디? 그렇지. 예린. 내비둬, 내비둬, 소리 손! 옳지. 잘했어.
<laughs> 옳지.
올려.
아, 타, 타니, 아니야, 타니. 옳지. 타니.
어, 나이스, 나이스. 소리 잘했어. 길게. 아이, 예린아, 사람 맞지. 기현아, 올려. 거기서 어떻게 할 거야? 가, 예린아, 가, 예린 드리블. 주고, 나이스. 엄마 잡고.
까비! 잡았으면 좋았는데.
아, 희연아, 이거 뭐야? 그렇지. 주영이 거, 주영이 해봐. 나이스. 예리 가, 예리 가, 예리 드리블.
오라! 우! 우후! 예.
내려와, 예리 내려와.
현정아, 영상 찍고 있어?
어.
어.